박수홍이 김영호를 고소했습니다. 박수홍의 고소 대리인 법무법인 에스 노종언 변호사는 지난 팔월 삼일 김영호의 주장은 참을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다. 확인되지 않은 허위사실을 여러 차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이용해 일방적 주장을 하면서 박수홍과 그의 가족의 명예를 훼손하고 모욕했다. 김영호와 그의 제보자들에 대한 형사고소를 먼저 진행한 뒤 피해 규모를 파악해 민사소송도 제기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이 참으로 어지럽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뭐가 뭔지 잘 구별이 되지 않는 그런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기존의 가치관, 즉 도덕, 윤리, 법치가 마구 짓밟히고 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벌어지고 있는 박수홍에 대한 팬분들의 시선도 차갑게 변하고 있는 듯합니다. 애초 박수홍과 형의 재산 문제가 불거졌을 때만 해도 박수홍의 팬분들은 거의 절대적이다라고 할 만큼 박수홍을 감싸주고 있었습니다. 그런 까닭에 조금이라도 박수홍을 비난하는 글이나 영상을 보게 되면 크게 상처를 입고 반발하는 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팔월달 현재는 상황이 많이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얼굴 보기 불편하다면서 박수홍의 동치미 하차를 요구하는 여론이 해당 프로그램 시청자 게시판에 빗발치고 있습니다. 방송인 박수홍에 대한 여론이 심상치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한쪽으로 기울어짐이 없이 객관적인 입장이 되어서 이 사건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박수홍이 출연하는 유일한 프로그램 엠비엔의 동치미 시청자 게시판에는 박수홍의 하차를 요구하는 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교양 프로그램인 동치미에 전에 없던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누리꾼들 중에는 다옹이를 입양할 때 치료한 병원 기록을 보여달라. 박수홍은 공인이고 다옹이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소 법정에서의 진료기록 공개가 아니라 고객들을 위해 다옹이가 유기묘라는 정확한 근거를 밝혀줘야 한다고 생각한다 등의 댓글까지 남겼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다가온 시선은 박수홍의 유튜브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수홍의 십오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는 다옹이가 불쌍해 보인다. 아무도 없는 집에서 피디님이 다옹이만을 올리는 이유가 뭔가요? 다옹이가 수홍씨의 비즈니스가 아니기를 바란다. 아무리 봐도 다옹이가 유기묘 같지 않아 보인다 등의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물론 박수홍을 옹호한 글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즉 갑론을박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가운데 박수홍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약 칠십일만 명에 달하던 구독자 수가 십팔 일 현재 약 육십삼만 명으로 떨어졌습니다. 최근 박수홍에 대한 인기의 하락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아이러니컬하게도 애초 친형과의 재산 분역이 알려지게 되자 박수홍은 대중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박수홍은 칠월 이십팔일 혼인신고를 발표했던 것입니다. 김모 씨와 이 년 칠 개월간 연인 관계였다는 것이죠. 하나의 대사건이었습니다. 그동안 박수홍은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서 약 육 년 가까이 노총각 컨셉을 유지해왔다는 것이죠. 이게 거짓으로 드러나자 여론은 박수홍에게 뭇매를 날렸습니다.
이와 더불어 연예계 기자인 유튜버 김영호가 박수홍에 대한 지속적인 폭로를 해왔습니다. 그의 제보자 증언에 따르면 박수홍이 과거 연인들에게 심각한 데이트 폭력을 자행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제보자는 박수홍은 악마였다는 말까지 스스럼없이 쏟아냈던 것입니다. 이 밖에도 박수홍의 유기묘 다용이를 이용해서 캐릭터 사업을 하기 위한 여론전을 펼쳤다고도 했습니다. 박수홍은 지난 십일일 자신의 에세이 검은 고양이 다옹을 출간했습니다. 검은 고양이 다옹은 다옹이와 초보 집사 박수홍의 일상을 담은 포토 에세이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박수홍은 김용호를 고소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에 대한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 영상은 개개인의 삶과 가치관이 제대로 정립되어 올바른 사회로 가는 길에 도움을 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Aramola TV 배진용이었습니다.